이십 년 전 팔십 세입니다. 이십 년 후에는 어떤 세계가 되겠습니까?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뜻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지금 우리가 아버님이 이런 말씀하잖아요. 통일개혁 문턱을 어? 줄을 서서 올 때가 올 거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줄 서 왔습니까? 지금까지? 어? 여기 보십시오. 빈자리가 얼마나 많습니까? 그런데 이 말씀에 진리가 밝혀지는 날 위대한 지식인들이, 과학자들이 찾아올 것입니다. 그래서 그대들이 새로운 세계를 창조할 것입니다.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.
아주 아멘.
네, 그래서 예, 오늘 이렇게 말씀을 끝내고 어, 제가 참으로 할 말도 많지만 어, 여러, 여러 식구님들 또 바쁘시고 또 식사도 하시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마치고 꼭 필요하신 분은 제가 이걸 드리겠습니다.
아주.